내 몸의 리듬을 찾아주는 프라나야마 수련법. 다음은 인도와 네팔을 비롯한 여러 나라에서 활용하는 매우 오래된 이완 기법이다. 1. 가슴과 목, 머리를 최대한 일직선으로 유지한다. 2. 콧구멍으로 숨을 들이쉬고 마음속으로 6을 센다. 3. 셋을 세면서 숨을 참는다. 4. 6을 세면서 콧구멍으로 숨을 내뱉는다. 5. 숨을 참는 채로 셋을 세면서 폐를 비운 채로 유지한다. 6. 조금의 불편함도 느끼지 않을 때까지 원하는 만큼 반복한다. 어느 정도 연습하다 보면 마음속으로 숫자를 셀 필요 없이 리듬이 완벽하게 만들어진다. 이 상태가 달성되면 모든 긴장이 사라지고 애쓰지 않으며 그 결과 몸과 마음이 완전히 이완된다. 나중에는 걸으면서도 이 호흡법을 연습할 수 있다. 한 걸음 걸을 때마다 숫자를 세서 리듬을 만들도록 하라. 하지만 연속해서 차가 지나다니거나 교통체증이 호흡에 방해가 되는 도시에 산다면 앉거나 누운 자세에서만 하는 게 좋다. 이렇게 리듬에 맞춘 호흡을 하면 물리적 반응과 더불어 영적인 반응이 일어난다. 숨을 들이쉴 때마다 잠재의식에 원하는 아이디어를 새길 수 있다. 숨을 들이마시는 것과 동시에 생각해 놓은 암시나 아이디어를 떠올려야 함을 잊어서는 안 된다. 편안한 상태에서는 잠재의식이 떠오르기 마련이다. 그래서 마음속 더 깊은 곳에 암시나 아이디어를 새기기 가장 좋다. 예를 들어 우울하거나 낙담했을 때 숨을 들이마시면서 입 밖으로 그리고 마음속으로 나는 행복합니다 라고 말하면서 느껴라. 그리고 미소를 지어라. 이 연습을 원하는 만큼 자주 반복하자. 리듬에 맞춘 호흡법은 신경계에 영향을 미쳐 모든 긴장을 해소한다. 생리학적 관점에서 보면 숨을 깊게 들이쉬는 횡격막 호흡은 신체의 건강을 증진하는 데 큰 도움을 준다. 숨을 깊이 들이쉬면 편안한 느낌이 드는데 이때 새로운 아이디어나 암시를 잘 받아들인다.
이러한 호흡 연습을 하면서 되고 싶은 모습을 시각화하자. 활력이 넘치고 건강한 모습을 상상해보라. 호흡을 리듬감 있게 규칙적으로 하면 리듬 하나하나에 비슷한 자극이 더해진다. 예를 들자면 음악이나 춤이 마음을 진정시키고 가라앉히는 효과가 있는 것처럼 리듬은 주의를 고정하고 이완을 유도하는 경향이 있다. 인간은 규칙적으로 진동하는 움직이는 존재다. 우리의 몸은 우주의 다른 모든 것들과 마찬가지로 리듬의 법칙을 따른다. 고대인들은 우주의 모든 원자는 신들의 리듬에 맞추어서 춤을 춘다라고 했다. 우주는 하나의 음이나 음색이다. 그렇지만 그 안에는 수없이 많은 음색과 진동률이 담겨 있다. 우리 눈에 보이는 모든 것은 진동한다. 자연에는 움직이지 않는 건 없다. 오직 하나님만이 움직이지 않으신다. 자연은 하나님의 탄생이자 활동이며 그분은 셀 수 없이 많은 방법으로 자신을 나타내신다. 형태가 세상에 나타나는 순간 형태는 변하기 시작한다. 하나의 형태에서 다른 형태가 나오고 이러한 과정은 영원히 계속된다. 형태는 겉모습일 뿐이다. 형태는 나타났다가 사라진다. 같은 방식으로 사람의 몸도 끊임없이 변한다. 과학자들의 연구에 따르면 인간의 몸은 11개월마다 다시 탄생한다고 한다. 몸 안의 세포는 끊임없이 죽어가고 새로운 세포로 대체된다. 만일 인간이 생각의 영성을 부여한다면 몸 안의 세포들은 새로운 영적인 고음을 연주했고 존재 자체에 전체에 활력이 넘치고 온전할 것이다. 몇 초 몇 분 사이에 신체의 화학작용이 거의 완전히 변하므로 그로부터 몇 달 후에는 몸을 구성했었던 원자나 전자를 거의 볼 수 없을 것이다. 만물은 진동하고 우주 전체에는 끊임없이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 심장박동은 일정한 리듬을 따른다. 밀물과 썰물도 마찬가지다. 네팔 카트만두의 한 호텔에서 나이가 지긋한 여성과 이야기를 나눈 적이 있다. 그녀는 몇 년 전부터 천식을 앓아왔는데 한 사원의 사제가 천식을 치유하는 영적인 처방을 주었다고 한다. 영적인 훈련은 다음과 같다. 안락의자에 차분하게 앉아 천천히 숨을 쉬기 시작한다. 숨을 들이쉴 때마다 온몸이 건강합니다 라고 조용히 확언하고 숨을 내쉴 때마다 하나님이 곧 나의 건강입니다 라고 말했다.
아침, 저녁뿐만 아니라 정오에도 10분에서 15분 동안 이러한 확언을 계속했다. 2주 만에 이 여성의 천식이 나았다. 80세라는 나이가 믿기지 않을 정도로 이 여성은 활기가 넘친다. 튼튼한 몸으로 열정적으로 살아가고 있다.